예, 그래도 미사 끝나기 전에 왔네. 아슬아슬하게. 우리 강신혁 요셉은 연구부장도 했고 서울대 대표도 했고 센터 부대표 하고 대표도 하고, 예, 그리고 미국에 가서 박사를 하고 지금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신혁이는 한국에 나오면 꼭 연락하고 만나고 그럽니다. 제가. <laughs> 예, 참 오랜 세월이 지나도 그리고 정말 자주 볼 수 없잖아요. 응? 내가 2006년인가 미국 갔을 때 뉴욕에 뉴욕 성서모임 1차 연수 지도하러 갔을 때, 그리고 그때 볼티모어인가? 그 집에 내가 그때 들려서 하룻밤을 잤는데 그때 한 4살인가 3살인가? 응? 그런 딸이, 그 딸 교환학생. <laughs> 예, 세월이 참, 예, 그런데도 한결같아요. 그 신앙이나 그 밖에 성서 모임에 대한 애정이나, 예, 오늘도 이렇게 한번 꼭 뵙고 가겠다고, 그래서 그냥 가능하면 이 미사 잠깐이라도 오면 좋겠는데 그랬더니 지금 불이 나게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 뭐 한 말씀 하시지. <laughs>
소개받은 강신혁 요셉입니다. 저는 1988년도에 120차 창세기 연수를 들어와서 딱 10년 센터 봉사까지 하고 1998년 248차 탈출기 연수봉사 할 때까지 신부님과 함께 센터에서 봉사할 그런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때 이와 함께 짐을 챙길 때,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챙길 때 주섬주섬 창세기 노트와 탈출기 노트를 챙기면서 아, 나의 정체성을 이루고 있는 것이 이것이려구나 하는 것을 느꼈어요. 가장 소중한 것에 그걸 집어넣고 성경책을 집어넣고 이제 갔던 기억이 납니다. 도착해서는 나에게는 이제 세 분의 아버지가 계시는데, 아버지 그리고 저를 지도해 줬던, 항상 관심 있게 저를 지켜줬던 교수님, 그리고 홍신 신부님이 계셨구나. 개인적으로 신부님과 친하거나 또 신부님과 이렇게 비슷한 그런 성품을 갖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신부님께서 그때 신부님의 그 당뇨를 말씀하셨지만 제 눈에 한 사제가 어떻게 변해가는가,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주제넘은 말씀입니다만 10년 사이에 이렇게 옆에서 뵐 수 있는 좀 기회가 됐습니다. 저는 처음 신부님께서 이렇게 머리에 파마도 하시고 <laughs> 좀 이런 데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문화였습니다만, 어느 순간에 사제관을 이렇게 찾아뵐 기회가 있으면은 신부님 방에서 TV가 없어지고, 그리고 항상 글을 쓰시고 항상 성서 가족들의 사진으로 온 벽을 채우시고 그 많은 것들을 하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변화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 탈출길 봉사라는 어떤 열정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신부님 한때는 좀 서운했습니다. 항상 창세기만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네, 탈출기로 신부님의 이제 관심을 돌리는 가운데서 또 신부님께서 그걸 또 응해 주셔서 저에게도 한번 깊은 신뢰의 관계로 이렇게 진전되는 그런 과정도 겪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날 바로 신부님께서 그 결정적인 당뇨가 발견되는 날, 그날 새벽도 탈출기 연수팀이라고 해서 신부님께서 소집하신 새벽 모임이었습니다. 그날도 제 기억이 납니다. 생생하게 노크를 하고 들어가는데 평상시 같았으면 항상 이렇게 대기하실 신부님께서 기척이 없으셨어요. 알고 봤더니 신부님께서 누워 계시더라고요. 너무 이른 시간이었어가지고 아, 신부님께서 피곤하신 모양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모인 자매들한테 오늘은 그냥 돌아가야 되겠다. 근데 이제 그게 아침 7시였습니다. 그날 신부님 소식 듣고 그때 병원에서 이렇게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뭐 이걸 그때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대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신부님께서 신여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할 때 기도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신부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너무 뚜렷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알듯이 성서에서 나오듯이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 항상 인간의 도구로 쓰시지 않고 인간의 힘과 인간의 그 능력으로 하시지 않고 당신 능력으로 모든 것을 replace하는 게 다시 할 때 그런 것, 좀 주제넘지만 좀 어렴풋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함께 오래 못하고 했지만 항상 응원하고 가서 지난 한 25년이 되었군요. 제가 간 성당에서는 이렇게 젊은이들에게 신앙을 전할 수 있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도 신부님과 여러분 함께하는 이 성서 모임 이 얼마나 소중했던 것인가를 깊이 느끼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는 항상 저를 지켜주는 신앙의 큰 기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 아내에게 내가 얼마나 이 시간에 감사하는지에 대한 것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내가 이 시간을 누가 10,000불을 준다고 해도 바꿀 수 없어. 나중에 10만 불을 준다고 바꿀 수 없어. 나중에 한 지난 2년 전에 얘기할 땐 누가 나에게 100만 불을 준다고 해도 바꿀 수가 없어 라는 고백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청년이 아니어서 본당에서 교육분과장을 맡고 있는데 어른들한테 이제 성서 모임을 하는 것들을 계속 주장하고 그룹을 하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항상 청년들이 보입니다. 저의 소관은 아닙니다만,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은 어른들이 복음화되어서 그들의 자녀들에게 얼마나 신앙의 깊이를 중요하게 전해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하고, 그래서 성서 모임을 또 저 자신도 창세기 봉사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2년 전에 신부님 배웠을 때 신부님께 그거 고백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감사의 깊이가 폭포와 같이 쏟아져서 그 그룹 봉사를 할 때 봉사의 횟수가 갈수록 매너리즘과 그냥 추억으로 머무는 게 아니라 새로운 해석이 되고 새로운 해석 속에서 제가 미처 그때는 깨닫지 못했던 다른 의미와 함께 굉장히 감사를 해서 지난 방문했을 때는 신부님께 특별히 그런 고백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신부님, 그저께로 서품 43주년 신부님께 큰 용기가 되고 앞으로 남은 몇 개월여도 신부님께서 얼마나 큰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목의 길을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는지를 좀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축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세계의 모든 것 알고 계신 주님. 다 같이 해. 내 세계의 모든 것 살피시는 주님, 내 세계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어디에 앉아 있어도 당신 알고 계시며 어디를 걸어가도 살피시는 임마누엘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어디에 앉아 있어도 당신 알고 계시며 어디를 걸어가도 살피시는 임마누엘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